옛날 옛적 깊은 산골의 작은 초가집. 그곳에는 박복순 할머니와 아들 김호섭 그리고 며느리 순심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앞산 뒷산을 다 뒤져도 배불리 먹을 것 하나 찾기 어려운 가난한 산골 살림살이에 입에 풀칠하기도 빠듯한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그날도 해는 서산으로 뉘엿뉘엿 넘어가고 순심이는 힘없는 발걸음으로 부엌문을 열었습니다. 에구구, 살림이란 게 날이 갈수록 팍팍 크네, 우찌. 오늘 저녁 찬이라고 해봤자 밭 귀퉁이에서 얻은 콩 한 줌으로 쓴 죽이 전부니 이걸로 어찌 시어머니 입도 막고 서방님 배도 채우노. 아이고, 이놈의 서러운 팔자. 냄비에서는 뽀얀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지만 양은 딱 한 사람의 배를 채울까 말까 할 정도였으니 순심이의 마음은 더없이 무거웠습니다. 그때 부엌 안으로 들어온 시어머니가 입을 열었습니다. 에그머니나 순심아, 오늘은 콩죽이가. 시어머니는 냄비를 들여다보며 헛기침을 한번 크게 하고는 허허, 한 밥그릇도 안 되겠네. 누구 입에 가져다 바르노? 그냥 내가 무야 되겠다. 그러자 순심이가 바로 반격하였습니다. 아이, 안 됩니다, 어머니. 아, 지가 먹어야지. 아, 그래야 내일도 논밭에 나가서 호미질을 하든 장에 나가서 물건을 팔든 하지 않겠어예? 젊은 제가 힘을 내야 살림이 돌아가지. 허허, 젊은 거? 젊으면 젊은 거지. 그게 무슨 힘이라고 자랑 삼아 떠벌리노? 그래, 젊은 것들은 젊으니 굶어도 하룻밤 자고 나면 또 펄쩍펄쩍 뛰는 법 아이가. 아, 늙은 몸뚱이는 제대로 먹어야 병도 안 들고 숨도 붙어 있겠지. 그러니 이 죽은 내 차지가 분명한 거 아이가. 아이고, 어머님, 젊은 제가 먹어야 일도 하지요. 아, 어머님이야 이제 앉아서 흰머리만 늘리셔도 되지만 저는 밥 메고 빨래하고 물 길러 나르고 손에 물 마를 날이 없다 아닙니까? 아, 죽이라도 힘줄에 들어가야 소용이 있지 않겠어요? 아, 이게 보자 보자 함께 어디서 어른 앞에서 혀를 날름날름거리노? 내가 이래도 한 집안 어른이다. 늙은 어른이 먼저 먹고 힘을 써야 집안도 사는 법 아이가. 어른 어른 하시지 말고 해. 좀 제발 아래 사람도 생각해 주셔야죠, 어머님. 이 죽은 제가 어제 목숨 걸고 밭 귀퉁이에서 얻어온 콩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러니 힘 많이 써는 아범하고 저 좀 먼저 챙기고 어머님은 조금만 참으셔도 되잖아요. 허허, 요거 보게. 네가 어디 왔으면 네 것이란 말이냐. 네 서방도 내 뱃속에서 나왔고 이 집도 내가 피땀으로 일군 집이다. 콩죽 한 그릇 가지고 어른한테 토를 달다니 천벌을 받을 년이네. 어머님은 늘 그러셔요. 뭐든 내가 했어, 내가 키워서 하시면서 며느리는 언제나 들러리 취급이잖아요. 어머님, 이건 아셔야 돼요. 이 집 살림 제가 없으면 하루도 못 돌아갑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말싸움은 콩알이 튀듯 톡톡 튀어올라 이리 치고 저리 치며 방 안을 가득 메웠습니다. 마루 끝에 앉아있던 아들 호섭은 얼굴만 붉히고 눈알만 굴리며 어찌할 줄을 몰라 어머니 눈치, 아내 눈치, 두 여자의 눈치만 살피며 안절부절 못했습니다.
그게 말입니다. 우리 순심이가 내일도 힘내서 일해야 되는데.
그러자 어머니가 아들에게 눈을 부릅뜨며 말했습니다. 뭐시라고? 네가 지금 네 마누라 편을 드는 기가.
아니예. 그게 아니고 어머니 말씀이 지당하십니다. 늙으신 어머니가 먼저 드셔야 하는 게 맞습니다.
이놈아, 엎드려 절받기다. 네가 장가를 내한테 든 기가, 며느리한테 든 기가. 애미 속 태워 먹을라고 네 작정했구나. 결국 호섭은 혼쭐이 나고 고개만 푹 숙이고 말았습니다. 한참 실랑이 끝에 시어머니가 돌아서며 말했습니다. 잘 알겠다. 그럼 네가 먹을 죽 먼저 퍼라. 나는 오늘 죽 안 먹고 굶을란다. 시어머니의 말에 순심이는 숟가락을 들고 죽을 뜨는 척 하다가 조용히 작은 사기 그릇을 꺼내어 콩죽 절반을 덜어두었습니다. 자신은 한 숟가락도 먹지 않고 남편의 몫을 챙겨둔 것이었습니다. 다음날 새벽, 허기진 배를 부여잡고 일어나 밖을 나온 시어머니가 사랑채에서 잠을 청한 아들 옆에 놓인 작은 사기 그릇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안에는 식어버린 콩죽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순심이의 작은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 했습니다.
서방님 콩죽 드셨어요? 제가 먹으려고 아껴둔 긴데 어머니한텐 비밀로 하고예.
그 순간 시어머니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어제는 죽을 먹겠다고 그리도 다투었는데 며느리는 배고픔을 참고 아들을 위해 죽을 남겨둔 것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순심이는 감자 하나를 쪄서 아궁이 앞에서 호호 불며 먹고 있었습니다. 그 옆으로 조심스레 시어머니가 다가왔습니다.
아가, 어제 그 콩죽 고맙대.
순심이가 놀라 고개를 들어 어머니를 바라보자 시어머니는 들고 있던 따뜻한 군고구마를 내밀었습니다.
이거 무라. 며느리니 몫이다.
그 순간 어제의 말싸움은 눈 녹듯 사라지고 따뜻한 정만이 남았습니다. 그 후로도 집안은 여전히 가난했지만 서로 다투는 대신 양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자리 잡았습니다. 시어머니는 반찬이 생기면 며느리에게 먼저 건네고 며느리는 시어머니가 좋아하는 음식을 몰래 챙겨두었습니다. 아들 호섭은 더 이상 눈치를 보지 않고 밥상머리에서 흐뭇하게 웃을 수 있었습니다.
순심아, 앞으로 콩죽 있으면 꼭 이 시엄마 몫도 챙겨라. 에이구, 어머님, 아무 걱정 마이소.
가난한 산골 마을의 초가집에서 죽 한 그릇을 두고 싸우던 날의 그 콩죽은 가족들에게 가장 값진 보물이 되었습니다. 양보와 배려가 가난한 가족을 하나로 묶는 가장 큰 힘임을 일깨워주는 이야기였습니다.